안녕하세요. 방배유스센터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생교육 프로그램 온라인 접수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네이버 창을 열어주세요. 열었다면 검색창에 방배유스센터를 검색해주시면 됩니다. 검색을 하면 바로 여기 첫 번째로 보이시는 방배유스센터 홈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여기가 바로 저희 방배유스센터 홈페이지입니다. 예쁘게 정리되어 있죠? 다시 올라가서 목록 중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눌러보시면 온라인 접수 매뉴얼 보러 가기, 평생교육 프로그램 알아보기, 온라인 접수 바로 가기, 프로그램 분류별 아이콘 밑에 프로그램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쭉 내려볼까요? 한번 끝까지 내려보았고요. 저는 창의 레고 교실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프로그램 소개, 날짜, 시간, 수강비, 교실, 강사님 소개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라인 접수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온라인 접수 사이트고요. 내용 읽어보시고 회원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창이 나옵니다. 신규 회원 인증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입력 후 인증하기를 눌러주시면 신규 회원이시라는 창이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 창을 닫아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회원 약관 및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읽어보신 뒤 동의를 체크해주시고요. 회원님의 기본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 입력 시 아이디 체크를 눌러 입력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영문과 숫자를 사에서 십육 자 이내로 공백 없이 만들어주시고요. 이메일은 연락처 외에 비상 연락수단으로 사용되오니 평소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넣어주세요. 우편번호 찾기를 눌러 주소를 검색해주시고 해당하는 주소를 클릭, 밑에 세부 주소도 넣어주세요. 연락받으실 휴대폰 번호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소식지 수신을 체크하고 가입 신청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되었다고 창이 나옵니다. 확인 눌러 닫아주시고요. 회원번호 확인 후 마찬가지로 확인 눌러 닫아줍니다. 가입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만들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올려서 원하시는 강좌가 따로 있으시다면 검색을 통해 빠르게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강좌 정보를 확인해 주시고 장바구니 모양을 클릭, 그러면 마이페이지 장바구니에서 확인 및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결제 버튼을 눌러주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고요. 약간 읽어보시고 동의합니다를 체크해주세요. 다음 버튼 누를게요. 그 다음엔 결제 확인받으실 이메일 넣어주시고 밑에 휴대폰 번호도 넣어주시고요. 결제하실 카드를 선택하여 다음을 눌러줍니다. 이후부터는 카드사별로 달라지니 참고만 해주세요. 확인까지 눌러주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라는 창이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 닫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결제하신 내역 확인 후 동의 체크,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짠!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눌러 닫아주세요. 결제하신 내용은 인터넷 접수 페이지, 마이페이지, 수강 수납 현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강 전까지는 여기에서 환불 요청도 가능합니다. 이상 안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배유스센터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